안녕하세요. 피부의 고향 시드물입니다. 시드물 화장품 성분사전. 오늘 소개해드릴 성분은 도라지뿌리추출물입니다. 이 원료는 도라지의 뿌리에서 추출하여 얻은 성분으로 초롱꽃과 여러 해살이 풀에 속하는 도라지 뿌리는 뿌리가 단단하고 곧아서 길경, 길경근이라고도 하는데요. 다른 이름은 경초, 고경, 백약 등으로도 불리며 우리나라에서는 약재로 활용된답니다. 국내 산이나 들에서 자라는 식물로 산소의 작용으로 인해 일어나는 자동 산화를 억제하여 화장품의 변질, 부패, 품질 저하 등을 방지하기도 하며 피부에 해로운 외부 물질의 활성을 방해하고 유해 물질로 인한 피부 과민 반응을 축소시켜 건강한 피부 유지에 도움을 드립니다. 또 순하고 여린 피부의 편안한 진정관리에도 좋은 도움을 드린답니다. 화장품 배합 목적은 산화 방지제로 사용되며 이 성분이 함유된 시드물 제품은 발효 케어 온천수 미네랄워터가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도라지뿌리추출물 성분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